씨, 늦었. 공항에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룰룰. 급하게 버스를 찾는 친구들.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신난다. 얘네가 내리라 해서 내려가지고 이제 갈아타가지고 숙소 가서 짐 놓고
좀 더 이렇게 해야 보이지 않아, 너가?
짐 놓고 시장 가서 회사고 집 다시 와서 먹다.
너네 우산 있지? 먹다? 먹을 거다.
계획 끝. 같이 가! 화해자 특, 비 오면 우산 씀. 상여자 특, 비 맞음.
하여자 특 말 존나 많아.
둔.
오, 우와. 아, 이렇게 돼 있네?
그니까, 오. 아.
그래도 되지?
그래야.
그래도 뺄게.
이.
근데 필요 너 뭐라, 얘들아, 집 너 뭐라
그래요. 이틀치니까.
란 말이야. 들어줄게.
뭐야, 오.
알때 들어. 찍으려는 건데? 아, 찍으려는 거야? <laughs> 나 이거, 아, 쏘리. 너 방금 후레쉬 찍었는데 걔
짜자잔.
야, 존나 마, <laughs> 존나 맛이 없어 보여.
맛없어 보임.
짜자잔.
어, 우리 공일 뭐야?
어, 이게 최선이야.
오히려 좋아.
짠. 아.
나 생얼 싫어. 나 쌩얼이니까.
아, 아, 아. 자, 이제 다음 장소로 각신?
야, 진짜 예뻐. 우와.
네, 여기서 세워주세요.
야, 미쳤어. 해요, 되게 요판이. 내려가 보자.
어,
둘째, 넷째 목요일?
있잖아.
안 하는 거
감사합니다.
네, 뒤에 김가루통 있어요. 네. 조금씩만 넣으세요. 많이 넣으면 짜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재환이 보여주게?
유튜브 올린다니까?
너 근데 어,
물론 편집은 한 내년에 끝날걸? 작년에 가족여행 간 거 여름에 간 거여가지고 때 맞춰 올리려고 올해 여름에 올리려고 기다리고 있어.
수학여행하고 좋네.
응, 찍은 거 일 년 뒤에 올리기? 나오.
아, 나 이엔에프피야. 아!
<laughs>
오, 진짜 대단해.
야, 어떻게 저래? 어떻게 저러냐?
야야야야! 야, 개다리 춤추는 거 같아.
사람 나 쳐다보지?
어, 어.
쳐다보는 사람. 어, 창피해.
야, 이제 너 나와. 다른 데 들어가.
카페 왔음. 사랑. 어메? 은진아, 안녕. 나를 찍어주는 너를 찍어주는 나.
감각을 찍어줄게.
와우. 네, 여러분, 이제부터 저희는 이 언덕을 걸어 오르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면 방금 아까 택시로 아주 엄청난 flex를 해버렸기 때문이죠. 네. 산 예뻐요. 두두둥.
아, 좋아, 좋아.
우리는 갈 수 있어. 아자, 아자, 화이팅!
야, 노동요로 틀어주세요.
아자, 아자, 화이팅!
신나는 걸로 아니면 뭐 약간 어떤 거?
아자. 얘들아, 얘들아, 다 같이. 아자, 아자, 화이팅! 내 친구, 친구이들. 우와. 어. 어, 어, 다음에 가자. 산방사에 어, 이런 절도 있더라. 너네 버스 카드 따로 찍어야 되지? 갤럭시는 그냥 찍으면 돼. 어, 감사.
나 매우 토할 것 같아. 나도. 휴대폰 하지 마.
오늘 사진 정리를 너무 했어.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멀미할 거, 멀미, 아, 토할 것 같아.
너도.
삼, 사 인분짜리 하나 있더만. 야, 미쳤는데?
전복이었나? 익혀야 된다는 게? 어? 익혀야 된다는 게 짝채는 전복이었나? 얘랑 전복. 나 아까 전복 사러 갔어.
아, 위하여. 위하여.
머리 떼고.
음, 음.
우와.
어머, 신기하다.
머리는 넣어놓으면 국물 맛이 계속 좋아질 거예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야, 제주도도 비슷했는데 빨간색이 조금 더 있어.
도경이 등 개빨개요. 얘 좀 봐주세요.
진짜 어지간한 유튜버다.
잘 씻었다양.
토론한 이유가 없어. 다시 원점이야.
야, 이 새끼!
아니, 여기 말고 여기도 찍어. 여기도 이렇게 찍어.
이 얘기 나왔는데 너무 너무 화나.
아니, 지금 우리 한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갑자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
진짜 화나. 아, 그냥 그냥. 나 이제 말해. 아. 윤 또 찍어, 또 찍어.
야, 너네 그림이 조금 그래.
아니야, 나도 본주야. 아, 야, 보고 지대로다 진짜.
야, 예쁜데? 나도 찍어도 돼?
응. 응.
아, 이런 거 쓰면은 유튜브에 그거 저작권 걸려.
마지막 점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중. 민영이는 지쳐서 조용히 앉아있는 중.
지친 게 아니라 술이 덜 깬 거야.
야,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응.
저 관광객일 것 같아. 오늘 비 오면 사람 없겠지 하고 온 듯.
허리 아플 듯.
유튜버들이 다 갤럭시잖아. 이거 화면 전환 잘 돼서.
아, 진짜?
응.
아, 아이폰 화면 전환 안 한대?
어, 안 돼.
아, 몰랐슈?
끊고는 다시 찍어야 돼.
아.
저기 바다. 저기.
실제로는 더 크게 보이는데. 카메라가 이러다잉? 해녀들 진짜 대단하시다.
찍어줄게.
아, 저기 가고 싶은데 못 가네. 진짜로. 으! 이유!
야, 너 이 정도면 바퀴벌레 좋아하는 거 아니냐?
아, 미쳤냐? 야, 이거 진짜 크다.
야, 진짜 커.
와. 와, 더러워.
야, 너 진짜 은근 좋아하는 거 같아.
어, 나 안 좋아해. 안 좋아해.
맨날 사진 찍고 <laughs> 바퀴벌레 한 찍는 사람 어딨어?
아, 그럼 우리 기다린 지 얼마 된 거야? 한 시간 반 대기 중. 미학. 이야! 이야, 우리 몰랐다. 우리를 몰랐다. 드디어 앉았다.
여기요.
이 대표.
지린다, 이거.
안녕.
먹고 나도 먹어본다.
드디어.
아니, 나 이거 고유의 맛으로 먹을래.
나 그거 먹어봐도 돼?
어, 먹어봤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한 입만 먹어볼래.
맛있어.
근데 나 한마디 해도 돼? 응? 근데 두 시간 기다려서 먹을 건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는데?
아침에 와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맛있다.
강릉에 순두부 짬뽕 그거 기다린 느낌이야.
아, 맞아.
그것도 그렇게 맛있지 않아? 맛있긴 했는데 막 그렇게 막 웨이팅해서 웨이팅해서 먹을 만큼 맛있진 않았어. 그냥 짬뽕 맛이었어. 짬뽕에 순두부 들어간 맛. 짬뽕 찌장이 더 맛있었어.
근데 난 이거 처음 느껴보는 맛이라 너무 좋아.
이것도 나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나 처음 나도 감칠맛 오지는데? 여기 뜸들이면 안 돼. 이러면 스킵한 다음에.
이게 루즈하면 안 돼.
빨리 알아.
야, 진짜 예쁘다.
어? 뭐야? 동백꽃이야?
응.
어, 이거 예뻐.
이만 천원. 안녕. 내가 음, 가고 싶었던 우무다.
야, 진짜 이거
어머.
비행기 또 온다.
어우, 야, 핑크 너무 예쁘다.
뭐 어떤 거 이거?
응, 계란이 안 깨지려고 그래. 이게 웃기네.
야, 꺼. 지금 조용 에이스만 켜. 에어컨도 끌까?
아! 응, 니 컷이야.
Cheers.
이건 그냥 완전 땅콩버터감. 맛있는 땅콩버터 맛.
아, 괜찮네. 은하, 은은하게.
음.
근데 얘는 진짜 내가 뭔 말인지 알, 알겠지?
어, 진짜 진해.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땅콩 떡 샌드위치.
어, 뭔 말인지. 근데 나는 이 녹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음! 와, 진짜 맛있다.
민영이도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민영이 집에 도착했을란가?
야, 조금조금씩 아껴 먹어버리기. Good night, everybody.
제주공항으로 부탁드릴게요.
엄마가 갖고 있으니까 전화기?
여행 끝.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즐거웠고 여행이었다.
대한항공 일육공이 편 울산으로부터.
재밌었다.